안녕하세요. 저희는 연희과 학생들입니다. 방학 때 외국 공연을 갔다가 돌아왔어요.
오늘은 저희 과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가실까요?
너 왜 이렇게 긴장했어?
나 이런 거 처음이라.
연희과는 크게 탈춤, 전문예인 집단, 풍물, 무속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탈춤은 가면극, 전문예인 집단은 줄타기, 인형극, 살판, 그리고 풍물은 타악기를 두드리는 것이죠.
학년별로 지역에 따라 배워요. 너는 무슨 수업이 제일 좋아?
난 굿수업. 평소에 접할 수 없는 분야를 배워서 좋아. 색다르고 재밌거든.
난 타악 워크샵이 재밌더라. 다양한 브라질 악기로 리듬을 배워서 재밌어.
풍물은 지역별로 가락이 다르지만 정확하게 이유가 나오지 않았잖아. 근데 왜 그럴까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게 교수님이 질문해 주시는 것도 좋아. 여기는 팔각정. 신기하게 생겼죠? 연희 연습실, 팔각정, 탈춤 연습실 이렇게 세 군데의 연습 공간이 있어요.
연습할 공간이 3개여서 한 공간에 모여 다 같이 연습하기도 해요. 저희 과에선 방학 때 무형문화재를 배우러 내려갔다 오기도 해요. 구미에 내려가서 경북 농악을 배운다던가 고성 탈춤을 배우고 온다던가.
각자 배우고 싶은 걸 배우고 오는 거죠. 아, 그리고 저희 과는 술자리가 재밌어요. 끼 많고 흥 많은 친구들이 있어서 건배사를 노래로 하기도 하거든요.
그거 진짜 재밌어. <laughs> 너 이번에 러시아에서 한 공연 이야기해줘. 재밌는 얘기 있잖아.
이번에 한누리 연희단에서 러시아 붉은 광장으로 공연을 갔거든. 다양한 나라들과 함께하는 공연이었어. 평소에는 물체가 빠지거나 하는 일이 없는데 리허설 도중에 물체도 빠지고 추도 빠지고 진짜 당황스럽더라고.
해외에서 우리나라 전통 공연을 하는 거 행복했어. 현기야, 근데 넌 어떻게 연희과를 선택하게 된 거야?
초등학교 방과후 때 사물놀이를 처음 접했는데 혼자 못 따라가서 싫어했었어. 근데 점점 하다 보니까 재미있어져서 중학교 때도 배우게 됐어. 그때부터 전공을 하기로 마음먹었고 처음 배운 게 고깔이야. 고깔을 하다가 예고에 합격하고 그때부터 상모를 시작했는데 예종 시험의 입시 요강인 상모가 필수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잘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열심히 연습해서 한예종 연희과에 오게 되었지.
우와, 멋있다.
졸업하고 나면 뭐 하고 싶어, 향기야?
1년 동안 시카고에서 아이들을 가르쳤던 적이 있는데 그때 정말 흥미를 느꼈어. 그러던 중 올해도 기회가 와서 워싱턴에 가서 아이들을 가르쳤어. 그곳은 배우고 싶은 아이들은 많은데 선생님이 부족해서 안타깝더라고. 그래서 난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육 활동이 가장 하고 싶어. 전통 공부를 더 해서 유아를 위한 스토리텔링식 창작 공연을 하고 싶어.
와, 진짜 멋지다. 나는 지금처럼 내가 좋아하는 걸 계속 해나갈 것 같아. 너 이야기 들으니까 좋은 자극된다. 조금 더 고민해봐야지. 연희과는 이렇게 다 같이 연습하고 다 같이 공연하면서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하고 있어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으면 좋겠네요.
이제 다가오고 있는 가을 모두 화이팅 하세요. 안녕!